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즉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또 거룩해질 뿐 아니라 제사장의 나라, 즉 최고의 민족이 될 것이다. 이 말을 백성들에게 전했을 때 백성들의 반응이 어떻게 나왔냐면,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모든 백성들이 일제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장로들만이 아니라 몇몇 사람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대단히 그 좋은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다 행하리이다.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최고의 민족, 제사장 나라가 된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최고로 높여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죠. 너희들 내가 최고로 만들어주겠다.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잘 지키면 일 등 국민이 될 것이다. 지구상의 최고의 민족이 될 것이다. 얼마나 축복의 말씀입니까? 기분 좋은 말입니까? 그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즉시 망설이지도 않고 우리가 그 말씀 그대로 다 행하겠나이다. 참 간사하죠. 이게 얼마나 갑니까? 나중에 또 원망하고 하나님 대적하고, 결국 이 말을 했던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나중에 믿음이 없어서 광야에서 다 저주받아 죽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은 이들의 후손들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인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얼마나 간사한가, 나는 어떤가, 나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은혜 받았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는, 성령 충만했을 때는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고, 말씀대로 행하겠다고 결심했는데 며칠 지나서, 몇 달 지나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다 잊어먹죠. 어느 순간에 그 말씀과 멀리 떨어져 있고 그 말씀과 반대로 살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어떤 분은 그것도 모르고 그냥 계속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로만 말씀 말씀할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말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을 귀하게 여겨서 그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고 그 뜻에 무릎 꿇는 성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고 내 가족을 높이시고 내게 관계된 일에 놀라운 복을 주실 것입니다.
은혜 받았을 때만 아멘 아멘 그럴 것이 아니라 삶에서 평소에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아멘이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가는 삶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시키는 삶인가, 이것이 분명해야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 하면서 자기 꿈과 야망을 이루려고 교회 안팎에서 몸부림치고 있을 때 우리 모두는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내게 이루어지고 내 가정에서, 내 일터에서, 우리 온 교회에서 이루어지기를 열망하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은 그런 자를 필요로 하시고 그런 자를 통해서 크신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서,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모세와 대화를 하셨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느냐면 백성들이 모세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자라는 것을, 즉 하나님이 세운 자라는 것을 하나님이 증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보증해 주시는 거죠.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라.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라. 모세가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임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 말씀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할 때 그 말씀은 반드시 지키고 따라야 될 말씀이기 때문에 모세의 권위를 하나님이 직접 이와 같이 세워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모세가 죽는 날까지 모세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세의 말은 모세가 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자, 하나님이 쓰시는 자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직접 그 권위를 세워주신다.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셨을 때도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누가 증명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자 봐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병이 떠나가고 바람이 잠잠하고 바다도 잠잠하지. 그러니까 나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자기 자신이 자기 능력으로 자기 존재를 증명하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그에게 놀라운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이 또 역사하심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증거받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시면 그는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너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실 것이요, 그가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셨습니다. 예수를 봤다고 증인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사람으로 말미암아 증거받지 않으시고 오직 성령으로 증거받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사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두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셨다고 그랬죠. 제자들이 전하는 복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죽었다가 부활하셨다는 그 확실한 소망의 메시지를 어떻게 증명하셨는가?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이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전하는 예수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맞다는 것을 하나님이 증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렇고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세운 자, 하나님이 부르시고 보내신 분들은 하나님이 크신 능력으로 아니면 놀라운 믿음이나 인내심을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세우신 자임을 하나님이 증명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특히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분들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인위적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아니면 자기 스스로 자기를 포장해 가면서 드러내거나 증명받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분의 능력이 나를 증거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영감을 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하나님이 나타내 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 모세가 하나님이 세운 자 아닙니까? 자기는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말주변도 없습니다. 자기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어려울 때마다 기도한 것입니다. 자기가 능력이 있으면 자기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나왔겠죠. 그런데 위기의 순간마다 모세가 한 것은 기도였습니다. 왜? 하나님이 세우신 자니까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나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능력이 없더라도 말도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돕는 자를 보내주시고 모세에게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인간들이 볼 때는 너무 형편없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마음에 드는 거, 하나님 눈에 들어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기준, 내 기준으로 주의 종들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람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내가 하나님이 세운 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또 하나님이 세우신 분들이라면 과연 하나님이 정말 나를 증명해주고 있는가? 성령으로 증거받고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응답과 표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보증해 주시고 내 권위를 정말 세워주고 계신가? 아니면 하나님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없으니까 내 스스로 권위를 세워서 권위주의자가 되고 있는가? 내 스스로 나를 포장하고 나를 높이고 인위적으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으려고 내가 애쓰고 있는 사람인가? 자기 스스로를 잘 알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분들을 잘 정확히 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저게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인가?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인가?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모세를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이 직접 대화하게 하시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게 하신 이유는 모세가 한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잘 듣고 행해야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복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서 잘 살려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이 세운 자가 누구인지, 성령이 보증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잘 분별하셔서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분과 함께 천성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